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막질러샵 삼만 원 랜덤 박스를 가지고 와봤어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 여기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네요. 대박 대박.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덤이라고 쓰여진 애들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하나씩 볼게요. 먼저 얘부터 보도록 할게요. 어, 얘는 일단 엄청 귀여운데 한번. 우와, 여러분들 얘는 요 음식 인스하고, 우와, 여기 이렇게 초록, 음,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제 이렇게 두 개 인스가 있고 하나 더 있어요. 떡메도 있어요. 우와, 여기는 고양이 인스하고, 우와, 엄청 이쁘다. 이렇게 예쁜 인스하고, 그리고 예, 짜잔, 사각 도무송이 들어있어요. 이건 음료수, 어, 세일러문, 흰동이. 어... 네, 그냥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wrapping지인데요. <clears throat> 핑지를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쓰레기는 여기다가 치워주고, 일단 얘는 이렇게 네 개의 도안이 있는데 얘 너무 귀엽다. 얘도 있고, 어, 이렇게 마법 얘도 있고, 아까 들어있던 이것도 있어요. wrapping지. 우, wrapping지당. 보도록 할게요. 아까 나왔던 인스가 이렇게 들어있고, 이런 인스, 요 인스, 요 인스, 요 인스, 요 인스, 요 인스. 두께가 완전 대박입니다. 덤을 하나를 안 열었어요. 음, 이거고요. 와, 여기도 요 인스, 인스, 여기 계란, 알아, 여기 막질러님, 막질러님, 막질러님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인스, 그리고 떡메 들어있습니다. 요 인스 열어보겠습니다. 요 인스, 요 인스, 요 인스, 요 인스, 요 인스와 요 이렇게 이렇게 예쁜 초록색 인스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푸짐합니다. 네 개가 남았는데 음, 인스를 열어볼까, 떡매를 열어볼까요? 열, 일, 일단 요 떡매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떡매가 있고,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정말 강추입니다. 요 랜덤 박스 정말 예쁘네요. 세일러문. 이거는 뭐지? 음, 이런 요 떡매가 있고, 그 다음은 요 떡매가 있는데, 아, 음, 인스타그램 떡매, 양떡매, 요 고양이 떡매, 스시 떡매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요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귀여운 떡매와 또 다른 귀여운 떡매, 귀여운 떡매, 그리고 진짜 예쁜 요 세일러문 떡매가 들어있습니다. 도무송을 열어볼게요. 어, 이 사각 도무송인가? 그냥 도무송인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박스, 요 예쁜 마녀 도무송, 달빛 도무송, 복숭아 도무송, 마지막으로 요 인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인스 정말 예쁘다. 요런 인스, 그리고 요런 인스, 그리고 여기 크리스마스 있고, 얘는 다 도무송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이거 도무송이거든요. 제가 교환하기로 한 친구에게 한 장, 두 장 넣어주겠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전체 사실, 이야, 와, 진짜 많습니다. 와, 여러분들 막질러샵 삼만 원 랜덤박스, 세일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 랜덤박스 진짜 강추입니다. 너무 푸짐하고요. 꼭 사보시길 바랍니다.